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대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또다시 코인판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말 진짜 우리 12월달 추가적인 금리 인하 모멘텀을 앞두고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요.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 비트코인 관련해서 투자 심리가 꽁꽁 얼어붙었죠. 이런 것들이 우리 코인 장세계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극단적인 공포 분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선요, 우리도 뭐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금리 인하가 변수로 작동을 해줄 것이냐, 요 포인트를 가장 많이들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렇고 우리 여러분들도 그렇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아마 비슷하신 생각이실 겁니다. 그렇지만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해서 6,050만 달러의 순유출이 다시 한번 발생이 됨에 따라서 우리 코인 시장의 투심 자체가 정말 다시 한번 좀 박살이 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정말로 정신 번쩍 차리셔야 됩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9월 달에 금리 인하 한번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10월 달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달 추가적인 금리 결정이 예정이 되어 있는 건데, 자, 분명한 건 뭐냐면 9월 달 금리 인하, 10월 달 금리 인하하고는 조금은 다르다라는 거죠. 자, 뭐가 다르냐? 우선 9월달 금리 인하와 10월달 금리 인하까지는 여러분들 연준의 파월 의장이 의장직을 맡고 있었을 때 이루어졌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우리 이번 달 이제 내일 모레 예정되어 있는 금리 인하도요, 파월 의장이 의장직을 맡고는 있겠지만, 자, 중요한 건 내년 초에 케빈 해셋이라는 사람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지목이 되어 있어요. 자, 내년 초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를 할 겁니다. 자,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싫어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상당히 매파적인 발언을 좀 많이 발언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는 빨리빨리 좀 금리를 낮추고 싶은데도 연준 파월 의장의 스탠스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 근데 이 케빈 해셋이라는 인물은요, 달라요. 지금 당장 백악관의 경제정책 자문인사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을 하고 있는 이 경제관념과 굉장히 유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대표적인 공급론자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의 유동성을 확대를 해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계신 분이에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이분께서 26년도부터 연준 의장직을 맡게 되신다면 26년도부터 여러분들 엄청난 유동성이 우리 시장을 덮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여러분들 저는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9월달 금리 인하와 10월달 금리 인하 그리고 지금 12월달 금리 인하는 다른 기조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9월달 금리 인하가 언제 됐었냐면 9월 17일자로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됐었거든요. 9월 17일이 언제냐면 여러분들 바로 이때입니다. 자, 근데 금리 인하 결정되고 나서부터 또다시 강력하게 조정을 받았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관련해서 100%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요 이슈 때문에 우리 시장이 잠깐 무너져 내렸었고요. 그 다음 금리 인하 결정이 언제 있었냐면 10월 29일 날 여기였죠. 여기에서도 강력하게 하방으로 오히려 가격이 깨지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이 가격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께서도 염두에 좀 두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가격적인 요건으로 봤을 땐요, 2,700원에서 2,900원 라인대까지는 현재 열려 있습니다. 자, 그치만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9월달 금리 인하와 10월달 금리 인하 그리고 이번에 있을 12월달 금리 인하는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기 연준 의장이 지금 케빈 해셋이라는 인물로 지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대표적인 공급론자이다 보니까 시장의 유동성을 많이 많이 이제 공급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9월달과 10월달엔 이게 살짝 차기 연준 의장 관련된 모멘텀은 못 받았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라고 우리가 어렵사리 그나마 이해를 하겠다면, 자, 12월달 금리 인하부터는 다르다고요. 때문에 금리 인하 결정 때마다 이렇게 가격이 빠졌었던 우리 XRP 지금도 마찬가지로 가격적인 구간으로 2,700원에서 2,900원 구간대까지 열려있긴 하다만, 자, 지금의 이 구간을 여러분들께서는 명확한 기회로 생각을 하실 줄 아셔야 된다라는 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골자입니다. 현재 우리 XRP의 고래들의 수요는요, 7년 동안 최고치를 기록을 해주고 있고, 최근에 싱가포르 결제사업 확장 승인 획득, 그리고 홍콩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기반 글로벌 결제 핀테크 기업 있죠, 레다페이와도 파트너십 체결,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 모멘텀과 차기 연준으로 지목된 인물이 엄청난 공급론자라는 점, 자, 그런 것들이 과거의 패턴과는 상당히 차이점이 있다라는 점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신다면 지금의 가격 구간대가 왜 기회의 자리가 될 수가 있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우리 코인 장세 분명히 어려운 장세는 맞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팍팍 튀어 올라와주는 종목들은요 매일마다 나와주고 있어요. 에인션트 에잇이라는 종목, 빗썸에 상장되는 종목인데 얘 같은 경우 여러분들 거의 47% 정도 강한 반등 나왔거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오전 9시에 우리 목표 수익률 30% 잡고 깔끔하게 진입하고 나왔잖아요. 제가 드렸던 매도가 보시면 94.9원 걸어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가 얼마 여러분들? 95.04원, 그리고 고가 기준 103원까지도 터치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과 같은 구간대에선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계셔야 되냐면요, 아, 코인 장세가 언제 좋아지지 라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코인 장세가 돌아와주면 돌아와주는 대로 기분이 좋은 것이고, 코인 장세가 하락할 때도요, 이 현물시장 세력들도 손실을 보고 있다는 점을 파악을 하시고 얘들만 잘 추적하신다면 이렇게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씩 확실하게 우리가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것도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런 방식으로 미리미리 시드를 늘려놓으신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대세 상승장에 도래했을 때 그때 여러분들 화끈하게 매수하신다면 그때 비로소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부라는 것을 축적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라고 항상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당장은 어제는 뭐 먹었어요? 모나드라는 종목으로 깔끔하게 10% 수익 보고 빠져나왔고요. 자, 그 전날 같은 경우에는 두들지라는 종목으로 20%, 클리어풀이라는 종목 가지고 20%, 이렇게 매일 오전 아침 9시에 한 종목씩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종목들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냥 단순히 앉아서 기도만 하고 계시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뭐라도 하셔야죠, 여러분들. 손실이 크시다고요? 자, 그러면요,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확실한 종목들로 손실분 메꿔 두시라고요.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신 다음에 제가 뭐 하라 그랬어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당장 물려 계신 우리 메이저 종목군들 있죠. 비트코인이 됐다라든지 이더리움이 됐다라든지 아니면 우리 XRP 코인이 됐다라든지 솔라나가 됐다라든지 어떠한 종목이든 상관없으니까 메이저 종목들 여러분들 최소한 한 종목씩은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잖아요. 우리 같은 경우에 그 코인을 XRP 코인으로 정해놓은 것일 뿐 우리 여러분들도 뭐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XRP든 솔라나든 무엇을 모아가시든 간에 상관은 없다라는 거죠. 자, 대신에 지금 다 같이 가격이 많이 빠져 있는 이때 여러분들 이렇게 확실한 종목군으로 수익 보신 다음에 지금과 같이 가격이 저렴할 때 보유하신 수량은 늘려놓으시고 평단가가 높다면요, 평균 단가는 낮춰놓으시는 작업이 선행이 되어 계시다면요, 다시 한번 우리 장세가 강하게 돌아와 줄 때 그때 진짜 우리 여러분들 부라는 것을 이루실 수 있다니까요. 소통방은 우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혹시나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입장을 희망하신다면 영상 아래쪽에 고정 댓글란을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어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할 수 있는 구글 폼이 하나 나올 겁니다. 자, 두 번째 거 보이시죠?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어요 체크를 해주시고 맨 아래쪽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연락처만 오타 주의하셔가지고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끝납니다. 자, 재차 강조해 말씀드려요. 과금 없어요. 결제 요구 없습니다. 불법 리딩방 가입 권유 이딴 거 말씀드리지 않아요. 멤버십 가입 권유 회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방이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모든 분들 입장을 도움드리고 있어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 오전 아침 9시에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만 선택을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종목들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수익 봤던 에인션트 에잇이란 종목이요. 얘는 12월 3일 날 한번 30% 먹었던 종목이거든요. 자, 근데 오늘 다시 30% 먹은 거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하락장 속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있다라는 것을 우선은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현물 시장에 있는 세력들도 하락장에선요, 얘들도 손실이거든요. 때문에 얘네가 이 손실을 해칭하기 위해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뭘 쓰냐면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로 여러분들 가격을 쭉 끌어올려놓고 여기다가 막 개미들을 덕지덕지 붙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물량들을 확 정리를 해버리면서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빠져나가잖아요. 자, 근데 얘들이 이런 장난을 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매집이라는 걸 해둬야만 본인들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얘네가 어떤 종목군을 매집을 들어오나 이것만 잘 추적하실 줄 아신다면요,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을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고요, 이 세력들 등에다가 빨대 꼽아보자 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실 이 세력들 추적하고 관찰하는 거 많이 귀찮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방법도 꽤나 복잡합니다. 그치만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직업이 유튜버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차트 켜놓고 이 세력들만 쫓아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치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면요, 딱 눈에 들어오시는 종목들이 뭐예요? 갑작스럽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얘들의 호기심 붙잖아요. 세력들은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되고요. 세력들 추적하고 관찰하는 거, 그 귀찮은 거 제가 대신해서 해드리고요. 매일 오전 아침 9시에 확실한 종목군들 전달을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신청서까지만 제출을 해주시면요, 신청서 제출해주신 순차적으로 입장 승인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하락장은 여러분들 전부 다 상부상조하면서 버텨내시는 겁니다. 자, 이제 추가적인 금리 인하 모멘텀 때문에 새로운 유동성이 우리 시장에 만약에 확보가 된다면 다시 한번 저점 다져주고 나서 굉장히 강하게 고개를 들어줄 거예요. 우리 XRP 여러분들 재료가 확실한 종목입니다. 맞죠? 자, 거기에 대해서 차기 연준 의장까지도 완벽한 공급론자이다 보니까 그동안 가장 많은 주가 조정을 받았었던 우리 코인 시장으로 많은 자금들이 유동성 랠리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고요. 자, 때문에 이런 것들 제가 매일 오전마다 코멘트와 같이 종목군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받아보시면서 손실분 메꿔 놓으시고 여러분들 보유하신 메이저 종목들 보유 수량은 늘려 놓으신다면 다시 한번 우리 연말이든 아니면 연초가 됐든 대세 상승장이 나왔을 때 그때 진짜 우리 여러분들 많은 돈을 벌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나머지 코멘트는요, 소통방 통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